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전기 화물 트럭인 포터2 일렉트릭, ST1, 봉고3 EV, 무쏘EV 차량을 구매하시려면 서두르세요. 전기 승용 차량과 다르게 전기 화물 차량은 지원 대수가 전기 승용 차량 대비 10분의 1도 안 됩니다. 전기차 보조금 정책은 대부분 전기 승용 차량에 초점이 맞춰 있습니다. 작년 초까지만 하여도 포터2 일렉트릭, 봉고3 EV 차량이 전부였으나 ST1 차량이 출시되어 가장 많은 전기차 보조금을 지급받고 있고 2025년도 금년에는 KGM 무쏘EV 차량이 출시되어 전기 화물 차량의 보조금의 빠른 소진이 예상이 됩니다. 2025년 3월 30일 현재 구매 가능한 잔여 대수 서울 229대, 인천 197대, 부산 114대 정도입니다. 전기 승용 차량의 구매 가능 대수는 서울 2553대, 인천 2082대, 부산 1953대 대비 월등히 적습니다. 당연하게 5월 정도면 전기 화물 차량의 지원금이 소진이 될 것이고 추경이 되지 않으면 2025년도 전기 화물 차량의 구매가 어렵습니다. 저희 팀장도 포터2 일렉트릭, 봉고3 EV, ST1 차량 이외에도 무쏘EV 차량의 사전계약 진행이 10여 대 진행 중입니다. 무쏘EV 차량의 사업자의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하여 인기를 더해가고 있고 본격적인 출고가 시작되는 4월부터는 빠르게 전기 화물 차량 지원금 소진이 걱정이 됩니다. 전기 화물 차량의 구매를 생각했다면 빠르게 진행해 주세요. 작년 말에 ST1 차량의 재고가 남아돌아 500만원에서 800만원의 할인차가 즐비했지만 현재는 재고 차량은 전혀 없다시피 하고 주문을 넣어서 1에서 1.5개월의 납기가 걸리는 차량이 되었습니다. ST1 차량의 인기는 대단히 높습니다. 고품격 프리미엄 화물 차량을 원하시는 수요가 많습니다. 기존 포터2 일렉트릭, 봉고3 EV 차량의 cab over 방식의 불편하고 좁고 안전성이 취약한 차량 대신 차량의 가격을 더 주더라도 고급 전기 화물 차량을 원하는 수요가 많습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을 하시는 분은 안전성, 1회 충전거리에서 월등히 유리한 ST1 차량을 원하고 있습니다. 전기 화물 차량의 지원금 신청, 전기 화물 차량의 판매 전문가인 저희 이 팀장이 진행해 드립니다. 전기 화물 차량을 현대, 기아, KGM에서 판매를 한다고 이 업체의 영업사원들이 전기차 업무를 잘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저희 이 팀장은 매달 전기 화물 차량을 5대 이상씩 꾸준히 판매를 합니다. 이 서류, 저 서류 달라고 여러 번 요청하지 않습니다. 한 번에 필요한 서류를 제출받고 최대의 보조금 금액의 진행이 가능합니다. 저금리 할부 3.8%에서 4.1% 진행과 운용 리스, 이용자 명의 리스 진행이 가능하여 구매 대신 빌려서 이용도 가능합니다. 전국 어디든 어디에 계시든 전기 차량의 구매는 저희 이 팀장이 가장 빠르게 가장 정확하게 진행 가능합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주세요. 고맙습니다.